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미래전의 개념이 모자이크전으로 상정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세계 군사 강국들은 점점 더 많은 무인 전력들을 갖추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무인 전력에는 단순히 하늘에서 정찰 활동을 감시하는 무인 정찰기나 유인 전투기를 도와 작전을 수행하는 무인 전투기만 있는 것이 아닌데요. 모자이크전의 핵심은 적이 예측할 수 없는 다양한 공격 수단에 있으며 하나의 플랫폼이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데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 적의 공격에 의해 작전을 수행하는 부대가 희생되더라도 금세 또 다른 전력이 구성되어 이를 대신해 작전을 수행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이 고도로 발달된 에이아이 지휘 체계와 여러가지 수단으로 다양하게 분포된 무인 전력일 텐데요. 우리 한국군은 이 미래 전장의 서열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미 다양한 유무인 전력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 하늘을 나는 호버바이크 또한 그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을 겁니다. 현재 미국에서 이미 개발되었고 앞으로 우리 한국에서도 개발되고 있는 하늘을 나는 호버바이크는 이제까지 너무 위험해서 헬기가 진입하기 어려웠던 전장에서 수행할 수 없었던 임무를 손쉽게 해낼 수 있게 만들고 특수전을 수행하는 특수부대원들을 위해서도 더욱 치명적인 운송수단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개발하고 있는 유무인 호버바이크는 곧 개발 완료를 앞두고 있는 미국의 플라잉 바이크보다 개발은 늦을지언정 더 나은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는 부분도 있어 제대로 개발된다면 그 활약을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모자이크 전장에서 이제까지 상상하기 어려웠던 역할들을 해낼 미국과 한국의 플라잉 바이크에 대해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속 사백팔십이 킬로미터의 엄청난 속도로 날아다니는 미 특수부대 플라잉 바이크 스피더. 시월 사일 미국의 언론 매체인 내셔널 디펜스에 의하면 미 공군의 혁신 인큐베이터라 불리는 에이에프더블유이알엑스가 계획 중인 새로운 도전은 특수작전사령부가 새로운 형태의 고속 항공기를 찾고 개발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다음과 같은 무기체계를 소개했습니다. 바로 제트팩 에비에이션의 하늘을 나는 오토바이 스피더인데요. 지난 칠월 미국의 제트팩 에비에이션에서는 무려 시속 사백팔십이 킬로미터로 하늘을 날 수 있는 오토바이의 첫 시험 비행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제트팩 에비에이션에서는 올해 초부터 오 개월간 이 플라잉 바이크의 첫 시제품의 비행시험을 진행해왔습니다. 이륙과 상승, hovering, 좌우 회전, 저속 이동 등의 다양한 기술 점검을 모두 마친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 플라잉 바이크는 약 사천오백 미터까지 고도를 높일 수 있으며 최대 오백사십사 킬로그램의 추력을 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플라잉 바이크는 실제 사람을 태우고 시속 사백팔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지만 상용화할 경우 탑승자의 안전을 고려해 최고 속도를 시속 이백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제한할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 플라잉 바이크는 유무인 두 가지 모드로 운용될 수 있게 개발되고 있으며 탑승자가 수동으로 조종하는 것은 물론 자동 조종도 가능하며 거기에 더해 원격 조종 또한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상용화될 제품의 경우 가격은 대당 사억 삼천칠백만 원 정도가 될 것이라고 데이비드 메이맨 제트팩 에비에이션 씨이오는 밝혔습니다.
그런데 상용화에 앞서 먼저 이 시제품에 큰 관심을 드러내는 곳이 나타났는데 바로 에이에프더블유이알엑스와 미 공군 특수전 사령부입니다. 미 공군은 지난 이천십칠 년 미래 혁신을 주도할 아이디어 뱅크의 성격으로 에이에프더블유이알엑스를 창설했는데요. 이 에이에프더블유이알엑스는 미 공군 특수전 사령부 그리고 여러 중소기업들과 손을 잡고 하늘을 나는 오토바이를 획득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에이에프더블유이알엑스는 고속 수직 이착륙 에이치에스브이톨이라는 프로그램명으로 어디에서든 이착륙이 가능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다양한 유형의 플라잉바이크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는데요. 이 사업에 가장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것이 캘리포니아에 있는 제트팩 에비에이션이며 현재 이들이 지난 칠월 비행시험을 마친 플라잉 바이크는 에이치에스브이톨 프로그램의 유력한 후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미 공군 특수전 사령부가 이와 같은 플라잉 바이크를 획득하려는 이유는 특수전 상황에서나 곤경에 빠진 탐색 구조, 항공 의료 수송, 물자 수송에 있어 헬기보다 더 유연하고 재빠르게 투입시킴으로써 대단한 효과를 발휘할 것이 기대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플라잉 바이크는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걸까요? 여러분, 영화 블랙호크다운을 보신 적 있습니까? 미군의 특수부대인 델타포스와 제칠십오 레인저 대원들은 적군의 핵심 지휘부들만을 잡아들여 금세 빠져나오는 작전이라 쉬울 거라 예상하고 공격 헬기 하나 없이 블랙호크 헬기를 타고 무법천지의 바카라 시장으로 뛰어듭니다. 하지만 쉬울 것이라 예상했던 것과 달리 벌집이나 다름없는 적군의 본거지를 잘못 건드린 미 특수부대 요원들은 지옥을 경험하게 됩니다. 천하무적일 것만 같았던 미군의 블랙호크 헬기가 추락하고 추락한 조종사를 구출하기 위해 투입된 또 다른 블랙호크 헬기가 또 추락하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가는데요. 동료를 절대 버리지 않는다는 미군의 태도는 정말 멋지지만 동료를 구출하려다 더 많은 인명피해가 나는 사건도 적지 않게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으며 빠르게 이동하는 것이 가능한 플라잉 바이크가 투입된다면 어떨까요? 제트팩 에비에이션이 개발한 플라잉 바이크를 무인 모드로 설정하고 이런 상황에 투입한다면 신속하게 추락한 헬기의 조종사를 태우고 시속 사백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위험한 전장을 이탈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공개된 씨지 영상을 보면 한 대의 플라잉 바이크가 화물을 운송하기 위한 또 다른 플라잉 바이크를 끌고 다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플라잉 바이크는 아무 장소에서나 재빠르게 이착륙을 쉽게 할 수 있는 만큼 이런 식으로 사람이 직접 타고 전장으로 이동해 부상당한 조종사를 화물용 플라잉 바이크에 태우고 재빠르게 위험지역을 탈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수전을 수행하는 특수부대원들의 경우 여기에 핵미사일의 핵탄두와 같은 중요한 물건이나 장비를 실은 채 신속하게 적진을 빠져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요. 머지않은 미래에는 플라잉 바이크에 제트팩을 타고 날아다니는 미국 특수부대원들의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이외에도 미국 육군은 민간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제이티에이알브이라는 이름으로 비행체를 개발, 시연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호버서프, 에어로팩스 등의 다른 기업들도 이제 플라잉 바이크 개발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제트팩 에비에이션이 개발한 플라잉 바이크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적의 레이더로 포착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헬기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기에 조종만 완벽하다면 예상치 못한 작전 수행 능력으로 적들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문제는 이 플라잉 바이크는 제트 엔진을 사용한다는 것인데요.
이럴 경우 터보팬 엔진이나 프로펠러를 이용할 때보다 큰 소음을 내는 문제를 피할 수 없습니다. 이 플라잉 바이크가 날아다니는 모습은 마치 영화 어벤져스에 나왔던 치타우리 종족의 플라잉 바이크를 보는 듯 하겠지만 소음이 크다면 아무리 빠르다고 해도 비밀스럽게 움직여야 하는 특수부대의 작전 수행에 있어 크나큰 차질을 빚을 수도 있을 겁니다. 미국의 스피더를 능가하는 한국 호버바이크의 우월한 성능, 그런데 이 같은 단점이 발생하지 않는 플라잉 바이크를 목표로 우리 대한민국이 개발을 진행하고 있어 화제인데요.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발간한 미래 도전기술이 제안하는 무기체계 소요 연감을 살펴보면 게임 체인저급 신개념 무기들을 잔뜩 볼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특히 다목적 고신뢰성 호버바이크라는 무기체계가 눈에 띕니다. 미래 전장을 누빌 특수임무여단의 이 호버바이크는 이천십구 년에 이어 이천이십 년 개발 과제로 다시 한번 선정된 수직 이착륙 기동수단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 호버바이크에는 두 명의 특수임무여단 병사들이 탑승하고 산악이나 호수 등을 건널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덕분에 이 호버바이크를 이용하면 가파른 산악지형에 구애받지 않고 갑작스레 침투작전을 감행해 공세적 고속 종심 기동작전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는데요. 이 호버바이크는 무인 비행을 통해 백 킬로그램에 이르는 물자도 수송할 수 있으며 기존의 무인기들에 비해 두 배에서 세 배 치공 시간을 확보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이브리드 추진 방식이 적용될 예정인데 에너지 밀도가 높은 가솔린과 함께 전기 에너지를 병행해 비행 체공 성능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호버바이크는 유무인 복합 운용이 가능한 조종자 인터페이스를 구축하고 무인 운용을 대비해 고신뢰성 자율 비행 시스템 또한 함께 개발되고 있다는데요. 자율 비행 시스템에는 경로점 비행, 충돌 회피, 자동 이착륙과 같은 세부적인 첨단 기술들이 총 집약될 것이라 합니다. 미국의 제트팩 에비에이션이 개발한 플라잉 바이크와 달리 우리 한국의 호버바이크는 조용한 성능을 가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트팩 에비에이션의 플라잉 바이크가 속도에서 앞서 나간다면 우리 한국의 호버바이크는 은밀 기동에서 앞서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개발 중인 호버바이크는 모터를 비롯한 구동장치와 저소음 프로펠러, 비행 제어 시스템, 고신뢰성 항법 시스템 등 주요 핵심 기술을 모두 자체 개발해 적용할 것이라고 해 잘 개발될 경우 수출 또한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호버바이크는 접근이 어려운 위험한 지역에서 임무 수행을 가능하게 하고 무인 모드로 운용할 경우 수송 임무 외에도 감시 정찰 임무를 충실히 수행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유인 모드로 사용할 경우 고속 기동전의 수행에 있어 침투 및 수색 작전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전차나 장갑차와 같은 기갑 장비들과 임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 상호 보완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호버바이크는 굉장히 다양한 작전에 투입되어 놀라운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는데요. 특히 특수임무여단에서의 활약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우리 군의 호버바이크는 두 명의 특수임무여단 병사들이 탑승해 산지지형 침투 및 제압 임무 수행을 주 목적으로 할 것이라는데요. 두 명의 병사 중 하나는 공중강습을 통해 투하되고 나머지 한 명은 공중 지원을 수행함으로써 최단 시간 내 최소 희생으로 목표 지역을 제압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공세적 중심 기동작전과 고속 기동작전의 일환으로 유사시 적의 주요 시설을 단시간 내 제압하는 임무를 지원하는 체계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일반 전초, 지오피 부대나 고지대에 위치한 레이더 부대, 중요한 전략 도서 지역, 그리고 천재지변으로 인해 차량이나 헬기의 접근이 어려운 곳에 무인 모드의 호버바이크가 군수품을 수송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른 방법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에서 발생한 부상병을 의무부대로 수송하는 임무에도 효과적인 적용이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인터뷰에서 호버바이크의 개발을 맡은 한국과학기술원의 한 관계자는 이와 같이 말해 자신감을 보였는데요. 호버바이크 분야는 아직 세계에서도 연구 초기 단계로 노력 여하에 따라 얼마든지 세계 최고 수준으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년 안에 축소 모델을 통해 기본적인 내용을 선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호버바이크는 특히 험준한 산악지형이 많은 우리 한국에서 더욱 돋보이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앞으로 미래 전장에서 우리 군의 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하는 이 호버바이크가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톡톡히 해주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